나의 부동산의 가치를 더하자. 부동산 가치 티비. 부가티.
안녕하세요. 부동산 가치 티비 부가티 이대표입니다. 오늘은 건물투자비법 십삼 편 환산보증금입니다. 사실 환산보증금 지난편에서 살짝 말씀드렸는데 월차임에 백을 곱한 금액에 보증금을 더한 금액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환산보증금을 따로 또 이렇게 다시 한번 얘기를 하고 가는 이유는 이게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기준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기준이라는 게 왜 중요한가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을 수 있느냐 아니면 못 받느냐에 따라서 몇 가지의 권리를 포기하셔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로 오 퍼센트 상한 비율에 대한 적용을 못 받으시고요. 제일 큰 거, 대항력을 갖고 계셔도, 어, 보증금이나 이런 거 일부 금액을 받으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서울은 구억까지입니다. 그래서 환산보증금이 구억 이하인지 이상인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은행이나 이런 그 좀 대형 프랜차이즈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환산보증금 넘어가는 큰 상권이나 혹은 상가를 두하게 되고 면적을 넓게 들어가다 보니까 전세권 설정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건물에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는 경우에는 아, 환산보증금을 적용을 못 받기 때문에 임차인이 그런 장치를 한 거구나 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환산보증금 중요한 거 오 퍼센트 인상의 기준이 되는 금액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서울 각 지역별로 시기별로 환산보증금에 적용을 받는 상가임대차 보호를 받을 수 있는 환산기준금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환산보증금에 그곳이 정확한 금액에 내에 들어가는지 체크하셔야 되고요. 중요한 거, 관리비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관리비하고 월세 임차료의 부분에서 말씀드렸지만 두 개를 합한 금액은 사실상 임차, 임차인들한테 비용으로 들어가지만 관리비는 환산보증금에 포함되지 않는 금액이라는 거, 그 부분까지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역별로 그리고 시기별로 금액이 기준이, 어, 정해져 있고요. 그 금액 이하여야지만 환산보증금 이하의 금액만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금액 내에 들어가야지 우선 변제 그리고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고의 기준이라는 것까지 말씀드립니다. 환산보증금 오 퍼센트 인상의 기준 매우 중요한 건데요. 사실 어떤 분은 월차임만 오 퍼센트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신데 월차임과 보증금 둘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각도 가능하고요. 동시에 둘 다 가능합니다. 보증금만 올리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협의사항으로 임차인과 사전협의 혹은 물가지수 등과 같이 연계를 좀 해놓으시면 좋은데, 아직까지 우리의 그 관례상 어떤 지수를 연동해서 오 퍼센트 인상하는 거에 대해서 서로 협의하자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사실 협의라는 것은 저는 사실 법적으로 사실 이게 분쟁을 만들 수 있는 용어라고 보거든요.
협의를 하는 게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잖아요. 시기가 지나고 입장이 서로 다를 텐데, 근데 이런 협의라는 부분에 사실상 미리 어떤 기준을 정한다는 것이 좋은데 사실상 아직까지 그런 부분이 저희는 법적으로 정해진 게 없다 보니까 서로 그냥 얼굴 붉히는 경우도 간혹가다 발생하는 현실입니다. 자, 그래서 건물투자비법 시크릿 저희가 비법 말씀드리는데요. 환산보증금의 관리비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적정한 임차료로 만드시고 나머지는 관리비 쪽으로 빼놓으시는 그런 요령이 좀 필요하고요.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적절한 관리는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임차료의 월차임과 적정하게 관리를 유지해서 환산보증금 내에 들어오는 만들든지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 그 환산보증금에 들어가게 만들면서 월 관리비로 추가적으로 월차임을 받으신다든지 이런 식의 하는 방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상 건물투자비법 십삼 편 환산보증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